오 개 교원단체가 공동으로 국회 입법안을 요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의 요구는 분명합니다. 교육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에 교사 혼자 개인이 가혹한 책임을 떠안지 않도록 안전을 보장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사는 맨몸으로 모든 책임을 떠안고 혼자 내몰렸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민원에 교사는 혼자 이십사 시간 감당하도록 내몰리고 문제학생 지도도 오롯이 담임 혼자 전적으로 책임지고 수업시간 온갖 문제가 발생해도 그 모든 것은 교사 한 명이 감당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사가 도움을 청하거나 협력을 요청할 수 있는 제도는 전무하였고 교사를 보호하는 그 어떤 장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동학대 신고라도 당하면 완전 무결한 존재임을 스스로 증명해야 하고 이를 보며 많은 교사들은 교육을 포기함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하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일본에서도 당시 이십삼 세였던 교사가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교사의 사망 원인은 학부모의 갑질과 과중한 업무였다고 합니다. 서이초 사망 사건과 쌍둥이인 듯 같은 사건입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에 일본의 학교는 어떨까요? 지금 일본은 여전히 괴물 학부모, monster parents로 몸살을 앓고 있고 학교는 블랙 직장의 대명사가 되어 교사가 기피 직종이 되어 있습니다. 일본 교육계의 가장 큰 고민은 교사 부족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이십 년 후는 일본과 다를 수 있을까요? 무엇이 오늘의 참담한 현실을 만들었는지 정확히 짚어 이제라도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육에 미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대책은 분명합니다. 아동학대 무고를 걱정해서 학생 지도를 포기하지 않도록 걱정 말고 소신껏 지도를 하여라 라고 방패가 되어줄 교육활동 보호법안, 한 명의 금쪽이의 문제행동에서 전체 학생들의 수업권을 보장해줄 수업 방해 학생 분리 학교장 보호 제도 입법, 온갖 민원으로부터 안정적인 교육활동을 지원할 학교 민원관리 시스템 구축 법제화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을 이렇게 절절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조치를 법률로서 근거 절차를 명확히 하고 인력 예산의 지원을 명문화하여 안정성과 의무를 부여해야 합니다.